천만이 넘는 이산가족은 오로지 세월을 한과 그리움을 가슴에 묻고 살아왔습니다.
되기를 원치 않으며 반인륜적이고 비윤리적인.
지난 이월부터 서울과 부산을 오가며 오늘 수륙재를 비롯한 대규모 평화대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호국 영령들이시여, 대한민국은 그대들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수륙대재라 하는 것은 천도제, 위령제 모든 것을 다 포함해서 국가적 행사로 행해졌던 그 재계를 수륙대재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불교가 지속하고 있는 한 또 영가가 영원히 떠나지도 못하고 이 고혼으로서 떠돌고 있다면은 그 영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위로하고 또 빨리 이 생을 떠나서 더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위로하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를 위해 애쓰시던 그 호국 영령들, 그다음에 천안함 때문에 이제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쳤던 분들 좋은 가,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수륙대제 동참제자 설판제자 차사유시주 도간별자 원유삼이 해종신 재영수.